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춥지 않으세요? 어, 저는 너무 추워서 패딩에 겨울 옷에 장갑까지 <laughs> 끼고 왔어요. 아까 우산 들고 오는데 너무 추워서 오른쪽에만 이렇게 장갑 끼고 왔는데요. 어, 실은 지난주에 벚꽃이 한창 무르익어서 올해 마지막 벚꽃이겠다 싶어서 작년에, 아, 지- 지난주에 벚꽃놀이를 갔다 왔는데 너무 추우시지 않나 싶어서 제가 벚꽃 그림을 하나 띄워봤고요. 어, 실은 제가 정말 이렇게 큰 무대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고요. 앞에 다미 팀장이 너무 잘하시니까 <laughs> 저는 잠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음, 아, 네, 저는 아, 지난 이월 일 일부터 이월 칠 일까지 남궁국장님과 함께 몽골에 다녀왔습니다. 몽골에서 어, 파트너분들과 함께 애터미 비전과 꿈에 대해서 나눔을 가졌는데 오늘 같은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 소개를 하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삼십 년 정도 법제처에서 근무를 하였고 작년에 정년 퇴직을 하였습니다. 어, 제 후배 중에는 제가 공무원이면서 애터미를 한다는 걸 상상을 못 한다고 해서 뭐 하다 보면 되겠지라는 <laughs> 생각으로 지금 즐겁게 하고 있고요. 몽골에 갔는데도 몽골에서 제가 공무원이었다고 하니까 조금 공무원이? 이런 표정을 지어주셨어요. 근데도 감사하게도 나이가 많아서 <laughs> 정년퇴직을 했다고 하니까 또 깜짝 놀라주셔서 즐겁게 일을 하고 왔습니다. 그들보다는 우리 한국 사람이 조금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가끔 어, 제가 공무, 공무원 출신인데 애터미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약간 안 좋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이런 네트워크나 애터, 어, 애터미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지만 만약에 애터미나 네트워크에서 일하시면 응원을 해주실 거라 생각하고 퇴직한 공무원도 연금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무원들도 경제적인 여유가 필요합니다. 저는 평소에 그냥 평범하게 생각했어요. 퇴직 후에는 운동이나 하고 건강하게 여행 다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제가 맏이다 보니까 가족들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지금 계신데 엄마의 노후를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여유 있게 제가 책임지고 책임지면서 모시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맏이다 보니까 동생들도 많은데 저는 그냥 그럭저럭 살겠는데 동생들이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좀 옆에서 조력자? 아니면 좀 잘 살 수 있게 부자가 될 수 있게 좀 이끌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애터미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그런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서 애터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떨리네요. 제가 선택한 애터미는 음, 그림 바뀌었죠? 어, 제가 어제 이 그림을 카피를 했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갖고 일일이 다 하나씩 만드느냐고 좀 시간이 <laughs> 많이 가서, 네, 그래서 애터미는 이천구 년에 창업을 하고 지난 십오 년간 총 한국 포함해서 이십칠 개국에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 백 조를 향해서 나갈 거고, 그리고 음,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어, 오픈할 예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매출 총액 이조 이천억 원을 달성하였고, 지금 이십오 년에는 애터미 글로벌 십 조 달성 계획이 시작되었습니다. 애터미는 이렇게 전 세계로 힘차게 도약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그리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많이 떨리네요, 생각보다. 네, 한국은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한국은 육십사 년생부터 칠십사 년생들이 지금 퇴직을 하기 시작을 했고, 또 그 노후 준비에 대한 부담이 커졌습니다. 그 퇴직 후에 재취업을 하더라도 대부분 단순 노무직이나 아니면 열악한 직종으로 제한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그 일을 다시 그만두면 또다시 먹고 사는 문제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이들은 일할 때는 돈을 벌지만 일을 하지 않으면 돈 걱정을 해야 되는 노동소득에 의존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어, 이 인 기준 생활, 은퇴 생활비가 한 삼백삼십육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다 받아도 추가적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백 세 시대인데 준비되어 있지는 않은 노후는 재앙이라고 말도 하고요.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그래서 준비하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일을 찾아 다녀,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금처럼 음, 일하지 않아도 꼬박꼬박 돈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 두어야 돈 걱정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시스템 소득에 관심을 갖고 애터미를 선택하고 있는데요. 뭐 저처럼 퇴직한 공무원도 있고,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스펙이 좋은 분들, 의사나 뭐 약사, 간호사, 그 외 다양한 직종에 계신 분들이 애터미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차례이고요. 우리 모두, 어, 준비된 노후, 경제적인 자유, 그다음에 시간적인 자유를 위해서 함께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시스템 소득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애터미로 마트를 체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우리가 그 생활 필수품 사실 때 이마트, 쿠팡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런데 애터미야, 아, 아자몰에서 내가 현재 쓰고 있는 생필품, 생필품보다 또 건강기능식품보다 품질은 더 좋고 가격이 저렴한데 포인트가 서로 공유돼서 마트, 어, 현금이 돌아온다면 당연히 마트 체인지를 하셔야 되겠죠.
<laughs> 애터미 제품이 추구하는 방향은 가격은 할인마트보다 작거나 저렴하고요. 품질은 백화점 수준의 편리함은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어, 애터미가, 애터미와 아자몰은 우리가 사용하는 생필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가격 밑에 모든 제품 아래 피비가 있습니다. 우리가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이 피비를 모을 수가 있고요. 아자몰에는 애터미 상품 외에 제, 어, 상품, 애터미 외에 일반 상품을 제품을 음, 판매해서 저희가 구매할 수 있는데 어, 아자몰에서는 애터미 제품이 아니어도 피비를 주는데 이 피비가 좀 작아요. 작지만 사업자나 소비자, 소비자들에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생필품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나눠봤습니다. 욕실과 미용 건강, 거실 주방, 식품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먼저 욕실입니다. 한 달 동안 어, 욕실에서 얼마나 피비를 사용하는지 먼저 칫솔, 치약, 바디로션, 뭐 샴푸, 그다음에 에센스, 핸드크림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내, 나열을 해봤고요. 이게 칫솔이 저희께 한 박스에 여덟 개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사 인 기준으로 한 사람이 한 달에 한 번씩 쓸 경우에 두 달 쓸 수 있다고 개월수를 적어놨고요. 포인트는, 포인트는 사천팔백 포인트인데 두 달이기 때문에 한 달 기준으로 이천사백 포인트 썼고요. 그다음에 치약 다섯 개 묶음을 한 달에 한 개씩 썼을 경우에 오 개월 사용할 수 있다 해서 오 개월을 썼고 포인트는 삼천 포인트인데 어, 한 달 기준으로 육백 포인트를 적었습니다. 모든 제품의 개월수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 제품을 몇 달 쓸 수 있다라고 적어놨고 그 밑에 포인트는 한 달 기준으로 저희가 계산했습니다. 네, 그래서 욕실에서 쓰는 제품이 대략 이만 이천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입니다. 화장지하고 고무장갑, 수세미, 주방세제, 그다음 세탁세제, 섬유린수, 그리고 뭐 종이호일도 있고 프라이팬이 있는데 그 메디쿡 냄비는 저희가 평생에 쓰는 거기 때문에 일 포인트만 적었습니다. 그래서 각 제품마다 개월수와 포인트를 했더니 거실 주방에서 한 달 동안 쓰는 게 이만 포인트 정도 되고요. 다음에 식품. 이 식품 보면 저희가 다 집에서 사용하는 것, 먹고 있는 거예요. 고등어, 껌, 간장, 두유, 라면, 고추장, 뭐 이렇게 김까지. 음, 멸치도 있고 제가 아보카도 오일을 애터미가 떨어, 애터미에서 떨어지면 할 수 없이 코스트코 가서 사긴 하는데 주로 건강 때문에 아보카도 오일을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쌀은 당연히 저는 애터미는 안 먹어요. 애터미는 찹쌀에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저희 그 이름을 까먹었네. 미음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에는 삼만 이천 포인트 정도 되고요. 어, 화장품과 건강식품은 애터미에서 포인트가 좀 많이 주는데 아, 화장품에는 그 클렌징 티슈하고 우리가 쓰는 기, 아까 다미어 신다미 팀장님이 설명한 음, 기초 화장품도 있고 에센스, 그리고 이브닝 사 종 이런 걸 다 포함해서 화장품은 십육만 구천 포인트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아, 건강기능식품이 많지만 우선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압축시켜서 헤모힘, 유산균, 프로펙타민, 비타민C, 슬림바디 세이커에서 십삼만 구천백오십, 십삼만 구천백오십 피비가 되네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애터미로 생활했을 때 피비가 한 삼십팔만 오천 피비 정도 되고요. 이걸 프로테이지를 한번 저희가 따져봤더니 건강기능식품과 욕실, 거실, 주방, 식품, 화장품, 화장품이 제일 많이 쓰고 포인트가 높, 높았는지 제일 포인트가 높게 나왔고 건강기능식품도 삼십육 점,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나머지 욕실, 거실, 주방, 식품은 프로테이지가 아주 작지만 어차피 우리가 꼭 써야 되는 생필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테이지 잡혔고 한 달 동안 쓴 금액을 따지면 백만 원이 좀 넘습니다. 애터미에서 저희가 백만 원 정도 쓰면 삼십팔만 포인트가 되는데 금액으로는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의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앞에, 음, 만든 내용은 가족 구성, 구성원과 생활 방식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색조는 안 넣었고요. 전자제품도 안 넣고 식품 건강 기능식품 채소로 넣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질문하죠. 아니, 애터미 마트로 체인지 하다 보니까 문 앞에 이렇게 택배가 상자가 쌓이는데 너무 과소비하는 거 아닐까요? 과소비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시라고 <laughs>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차피 우리가 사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루 종일 씻고 바르고 먹고 입고 쓰고 하는 모든 생필품들을 기존에는 쿠팡이나 이마트, 뭐 동네 할인점 같은 곳에서 흩어져 소비하던 습관을 애터미몰로 모은 것뿐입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애터미 제품을 사용하면서, 어, 피비는 더욱 쌓이고 마트보다 더 큰 캐시, 캐시백으로 주머니가 두둑해진 소비 습관을 기르는 겁니다. 그럼 마트를 바꾸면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음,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소비 습관. 생존하면 소비하고 소비하면 지출하게 돼 있죠. 우리가 늘 꾸준하게 쓰는 지출을 꾸준한 수익으로 바꾸는 거는 애터미 마트로 바꾸면 됩니다. 애터미에는 헤모힘과 앱솔루, 앱솔루트 같은 대표적인 제품 외에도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어, 소모품도 판매합니다. 어, 바로 건전지인데요. 현관 들어갈 때 도어락에 건전지 들어가죠. 그 다음에 티비 리모컨, 에어컨, 선풍기 정말 많은 건전지들이 들어가는데 이런 소소한 것도 애터미에서 나오는데 다른 제품에 비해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절약이 되고요. 가격이, 가격이 음, 삼, 사십 퍼센트 적, 음, 가격이 낮습니다. 그리고, 어, 매일매일 빨래하는 세제, 뭐 애터미에는 세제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액상 세제를 비교해보면, 어, 식물 유래 성분으로 피부에 자극이 적고 세정력은 강력한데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허실에서 만드는 그 제품과 똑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제품인데 케이스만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판매하는 곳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도 다른데 애터미가 오천 원 이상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 눈 건강과 혈, 혈행 건강에 좋은데 많이들 드시잖아요. 근데 애터미 제품은 고품질 원료에 합리적인 가격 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 아, 한 달 기준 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유산균도 많이 드시죠. 어, 장 건강을 위해서 드는 유산균인데 애터미 거는 십이 종의 복합 유산균으로 한 포당 유산균이 삼십억 마리 보장이 되는데 금액도 한 달 일 개월분으로 하면 금액이 제일 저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오로시담은 유기농 발효논인데요. 저희는 남편이 당뇨가 좀 있어서 가족들을 위해서 전부 다 이 애터미 노니를 먹고 있습니다. 노니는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불릴 만큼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입니다. 근데 이 노니의 뛰어난 효과를 보려고 하면 유산균을 넣어서 발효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애터미 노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일 그램당 팔천억 마리가 들어간 고농도 기능성 복합 유산균을 넣어서 발효 숙성시켰고요. 옆에 보시면, 아, 그래서 애터미 노니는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 선정이 되었습니다. 옆에 모린다 노니 주스는, 어, 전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 노니와 모른, 모린다 노니는 모, 아, 노니의 주요 성분인 이리, 이리도이드가 이렇게 함량의 절반이 들어있는데 애터미 노니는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예, 활성도가 이 점 삼 배가 높고 소화 흡수가 잘 됩니다. 이렇게 애터미는 소모품부터 건강기능식품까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소비만 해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마트 체인지는 필수입니다. 소비만 바꿔도 돈이 된다? 여러분들은 생활비를 얼마나 쓰세요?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올라서 생활비를 줄이려고 해도 그게 쉽지 않다고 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칫솔이나 치약, 샴푸, 화장품 등 보통 가정에서 월 백만 원 정도 쓰는 가정이 에트, 에터, 아, 백만 원 쓰는 가정이 애터미 마트로 바꿨을 경우에 삼십만 원 정도 절약을 할 수 있고요. 어, 십 년 동안 애터미로 바꿔 쓰셨다면 한 천, 죄송해요. <laughs> 삼천육백만 원 정도 절약을 하셨을 것이고 만약에 그렇게 체인지를 안 했다면 아마 손해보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십 년 동안 일반 마트에서 생필품을 구매하면 대략 육억 원의 돈이 들어가는데 앞으로 더 오래 사실 거잖아요. 지금 백 세, 백이십, 백이십 세대인데 어, 우리 남궁국장님 백이십 세까지 살겠다고 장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한 오십, 육십 년 더 사셔야 되는데 그럴, 그럴 경우에 애터미로 바꿨으면 일억 팔천만 원 정도의 소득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coughs> 죄송합니다. 무심코 쓰는 돈인데 큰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애터미 마트로 체인지 하셔야 되겠죠? 나 같은 소비자 좌우에 만들기. 내가 먼저 필요한 생필품을 애터미로 바꿔서 먼저 쓰고 삼십만 피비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와 같은 소비자를 좌우에 한 명씩 만들어서 그들이 삼십만 피비를 하게 되면 나에게는 오만 원 정도의 캐시백이 들어옵니다. 또 나와 함께 할 소비자들도 돈을 받아야 되겠죠. 그럼 그들도 각자 좌우에 한 명씩 소개를 하고 소개한 사람들이 삼십만 피비를 하게 되면 이들에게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나에게는 십에서 십이만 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 나와 함께하는 소비자들이 어, 스스로 이득이 된다고 생각이 하면, 이득이 된다고 생각이 들면 그들도 소개를 하고 그러다 보면 글로벌 파트너도 생기고요. 피씨, 아, 피브이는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 내 하위에서 보름에 이백오십만 피비가 만들어지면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가 됩니다. 애터미에는 일곱 개의 직급이 있습니다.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를 시작으로 파트너와 함께 성장한 팀을 만들어 나가다 보면 팀원들과 차례로 임페리얼까지 달성하게 됩니다. 음, 이건 자세하게 설명할 건 아닌데 그냥 그림만 한번 보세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일즈 마스터는 보름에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 피비가 되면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 그 다음 직급부터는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어, 세일즈 마스터를 좌우에 두 명씩 육성하게 되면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고 이런 식으로 샤론, 스타, 로얄, 크라운, 임페리얼 모두 같은 방법으로 승급하게 됩니다. 네, 애터미에는 후원수당과 직급수당 외에도 현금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현금 프로모션은 다이아몬드 마스터부터 주게 되는데 그 직급을 처음 달성했을 때 한 번만 주는데 다이아몬드는 백만 원, 샤론 이백만 원, 스타 천만 원, 로얄 오천만 원, 크라운 삼억, 임페리얼 십억, 총 십삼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이 금액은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매달 천만 원씩 십 년간 적금을 든 것과 같습니다. 음, 지금은 제가 예전에는 그냥 소비만 했다면 지금 나와서 공부도 하고 같이 스폰서하고 음, 파트너들 같이 뛰기 때문에 이 적금을 조금 더 빨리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네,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현재 애터미에는 꿈을 이루신 열세 개 코드의 성공자들이 계십니다. 그중 한 코드는 따님이 상속을 받아서 임페리얼이 되셨고요. 앞으로도 계속 많은 임페리얼들이 나오, 임페리얼님들이 나오실 겁니다. 네, 애터미는 개인의 성장과 꿈을 응원하고 함께 더 큰 성공을 만들어가는 희망의 플랫폼입니다. 프로는 꿈꾸는 대로 되고 아마추어는 걱정하는 대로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생하게 꿈꾸시고 반드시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